안녕하세요. 낙서 큐레이터 홍코치입니다. 앞으로 낙서와 인터뷰 두 가지를 섞어서 좀 진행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있어서 우선 테스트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뭐 하는 분이신가요?
저는
아, 이런 거 안 하기로 했었는데, 그치? 이런 거 안 돼.
안 해요.
<laughs> 안 돼, 갑자기.
이건 다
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고 인터뷰를 하려고 그러는 거야. 왜 꽃을 그리셨나요?
그냥요.
<laughs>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세요?
아니요?
제가 부탁을 드렸기 때문에 그냥 그리신 거예요?
네.
통화를 하거나 아니면은 멍하니 있거나 심심하거나 할 때 그래도 이렇게 뭔가 끄적끄적 하거나 막 그리지 않나요?
전 그때 사각형을 그려요. 통화를 하고 있다.
아, 그런 사각형을 그리세요?
네. <laughs>
<laughs> 입체적으로?
계속, 계속 이렇게 연결해서 그려요.
아, 연결해서 그래요, 그걸 또?
<laughs> 네.
<laughs> 충격적이야.
아니면 계속 이런 걸 그리거나 이렇게 해요.
아, 되게 좀 뭔가 좀 공부해보고 싶은 것 같아요.
<laughs>
어떤 질문을 할지 정하지 않아서 되게 재미없는 인터뷰가 되고 있네요. 그죠? 남편에게 만족하시나요?
노코멘트 할게요.
<laughs> 왜? 행복했던 순간.
맛있는 걸 먹으면 좋아요.
어떤 음식 좋아하세요?
면, 밥, 김치. 김치는 약과 같거든요.
김치를 좋아하시는군요.
굉장히요.
그럼 김치가 들어간 요리들도 다 좋아하세요?
그렇진 않아요. 그냥 김치를 먹는 걸 좋아해요.
김치의 어떤 점이 좋으세요?
개운하잖아요. 근데 김치라고 해서 아무 김치나 먹는 건 아니고요. 엄마가 만든 김치만 먹는 거예요.
왜 이렇게 연기 톤으로 <laughs> 말씀하세요?
<laughs>
<laughs> 연기 톤으로 말씀하시네요.
연기톤 같아요? 아니, 연기톤을 만든 적이 없는데.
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이 꽃은 선물로 드릴게요.
<laughs> 여기 뭐 적어주시면 안 되나요? 글자 같은 거. 김치 얘기 하고 싶은 말.
김치는 웃음이죠.
<laughs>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